안녕하세요, 허재영입니다. 자, 이번 주 드디어 자, 켄터키 더비가 열리는 주간입니다. 자, 미국 경마 보시면 뭐 상금이 이제 가장 큰 뭐 브리더스컵 경주도 있지만 그래도 가장 유명한, 유명한 대회는 뭐 역사와 전통의 자, 켄터키 더비입니다. 자, 삼관경주의 첫 관문이죠. 오월 첫째 주 토요일 처칠다운 경, 처칠다운 경마장에서 치러집니다. 자, 각 나라마다 삼관경주가 있지만 자, 미국 그중에 미국 삼관경주가 가장 유명하고 또 삼관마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켄터키 더비 자, 이천 미터 뛰고 이 주 뒤에 프리크니스 천구백 미터를 뛰고 자, 지금 체력이 다 소모된 상태에서 회복기간 없이 바로 여기 자, 이천사백 미터 벨몬트 스테이크스를 우승을 해야 자, 비로소 이제 삼관마가 탄생을 하는 건데 자, 이게 쉽지가 않죠. 자, 삼관마의 이제 조건이라면 당연히 뭐 능력은 있어야 되고 자, 체력이 좋아야 돼요. 자, 육 주 만에 자, 세계 경주를 자, 지금 한 경마장에서 뛰는 게 아닙니다. 자, 이동거리가 엄청나요. 자, 처칠다운, 핌리코, 자, 마지막은 벨몬트 스테이크스는 벨몬트 파크, 계속 이동을 하면서 뛰어야 돼요. 능력과 체력. 자, 또 한 가지는 이제 내구도. 이제 다리가 튼튼해야 돼요. 한 번 뛰고 치료할 시간이 안 돼요. 켄터키 더비를 뛰고 왔는데 말이 좀 절고 좀 받치고 이러, 이래버리면 이제 프리크니스 바로 이 주 뒤에 열리는 프리크니스 못 나가죠. 자, 삼관경주에서 좀 약물 논란이 좀 많은 것도 이런 이유예요. 이제 또 하나는 거리 소화 능력입니다. 자, 천구백 미터에서 이천사백 미터까지 다 소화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보통 이제 삼관마 이제 도전하다 자, 마지막 관문 자, 벨몬트 스테이크스에서 많이 무너지는데 이제 벨몬트 스테이크스가 이천사백 미터입니다. 자, 능력, 체력, 내구도, 거리 소화 능력까지 완벽하게 갖춰야 자, 비로소 미국의 삼관마가 될 수 있다. 자, 그럼 뭐 도대체 삼관마가 뭐길래 이런 좀 말도 안 되는 미, 미친 일정을 소화하고 또 미국 사람들은 열광을 할까? 자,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 뭐 당연히 뭐 이해가 안 되실 건데, 자, 가장 최근에 탄생했던 이제 저스티파이, 자, 이 말 지금 뭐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 말이 이제 저스티파이입니다. 자, 세 살 때까지 이제 딱 여섯 번밖에 안 뛰었어요. 육전 전승, 자, 육전 육승하고 조기 은퇴를 했고, 이제 스캇데디 자마입니다. 자, 부마 스캇데디의 후광까지 있는데 올해 자, 교배를 보세요. 이십오만 불. 자, 미국 최고 교배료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십오만 불이면 지금 원화로 계산하면 한 삼억 칠천 정도 되는 거예요. 자, 일 년에 백오십 두 안팎으로 교배를 보통 하는데, 자, 이빠이 짜내면 한 이백 두 정도도 해요. 자, 한 해, 자, 씨순말 한 마리에, 자, 교배 수익만 한 오백오십억 정도 나오는 거죠. 자, 이런, 이러면 뭐 힘들게 경주 뛸 이유가 없겠죠. 자, 한 해 오백오십억 정도 나오는데, 자, 이거를 스무 살 넘어서까지도 할 수 있어요. 자, 열 살짜리 이제 저스티파이의 가치는 뭐 몇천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우리나라에서 뭐 사십억, 오십억 주고 사온 씨순말이 뭐 비싸다고 하잖아요. 자, 여기에 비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다. 자, 이 정도면 무리가 좀 있더라도 이제 삼관마 도전 한번 해볼만 하죠. 자, 사우디컵, 뭐 두바이 월드컵 이제 상금이 이제 백억이 넘는데, 자, 이, 요런 대회에 이제 미국 말들 라인업이 많이 약하죠. 자, 최고 재능을 지닌 말들은 이제 삼관마 경주 이후 이제 씨순말로 조기 은퇴를 하고, 자, 브리더스컵 이제 우승한 말들은 이제 은퇴를 하고, 자, 씨순말로 데뷔를 하는 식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상금이 큰 대회, 이제 중동의 상금이 큰 대회, 자, 미국에서, 미국에서 진짜 센 말들은 오지 않는다. 자, 그 첫 관문이 이제 이번 주 치러지는 켄터키 더비입니다. 자, 멜번컵도 그렇지만 이제 켄터키 더비들도 이제 패션이 있어요. 더비 패션. 자, 여성, 여성분들은 이제 멋진 모자, 멋진 모자를 쓰고 오고요. 남자, 남자들은 가장 화려한 정장을 입고 옵니다. 자, 이런 게 이제 법에 있는 건 아닌데 이제 문화로 자리 잡았어요. 자, 더비 패션이라는 말도 실제로 있어요. 뭐 누가 시키지 않아도 뭐 이런 복장을 하고 나오세요. 자, 여자분들 이제 보시면, 자, 모자 이제 안 쓰신 분이 없죠. 전부 다, 다 화려한 모자를 쓰고 나왔습니다. 이제 마사회 아나운서들도 더비 때 이제 이런 모자 쓰고 나오는 거 이제 보셨을 거예요. 자, 다 요런 문화에서 나온 겁니다. 자, 켄터키 더비 보러 가실 때는 자, 복장은 자, 요렇게 하셔야 된다. 켄터키 더비 라인업은 이제 스무 마리 이제 발표가 됐어요. 자, 옆에 보시는 게 이제 이십분의 일, 요게 이제 배당률이에요. 배당률인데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숫자가 낮은 게 자, 인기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나라는 이제 현장에서 이제 경마 팬들이 마권을 이제 얼마나 사느냐에 따라서 배당이 결정되는데, 자, 여기는 자, 미국 도박사들이 미리 배당을 측정을 해줘요. 자, 우리나라는 이제 페리 뮤추얼 방식이고, 자, 미국은 북메이커 방식이다. 자, 스무 마리 중에 뭐 제가 소개해드린 말이 많죠. 자, 먼저 뭐 아메리칸 프라미스도 있고요. 자, 얘는 삼십 배, 삼십 배고, 또 보시면 티즈 테스틱, 자, 십사 번. 자, 이 말은 이십 점 일 배. 자, 얘가 더 인기마란 얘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샌드맨. 샌드맨은 오 인기마죠. 여섯 배. 샌드맨은 여섯 배고, 자, 서버런티. 서버런티는 다섯 배입니다. 자, 우리나라 입장에서 조금 눈여겨보셔야 되는 말이 이제 여기 십구 번 청크 오브 골드입니다. 자, 부마가, 부마가 이제 프리저베이셔니스트인데, 프리저베이셔니스트 올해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도입돼서 이제 시순말로 활동하는, 활동하고 있고, 이제 삼억 조금 넘게 주고 사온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청크 오브 골드가 만약에 자, 켄터키 더비에서 우승을 한다면, 자, 미국에서 다시 이제 가져가려고 할 것 같아요. 자, 배당은 지금 삼십 배인데요. 자, 이미 이제 팔았는데 어떡할 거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금액이 문제일 뿐, 자, 돈으로 안 되는 건 없습니다. 금액만 맞춰주면 팔아요. 자, 청크 오브 골드, 자, 삼십 배짜리. 자, 스무 마리 중에 현지에서, 미국 현지에서 가장 많은 인기를 모으는 말은 팔 번 저널리즘입니다. 자, 이 말은 지금 세 배죠. 자, 이 말은 제가 소개를 안 드렸는데 뭐 혈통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부마는 이제 정상급 교배료를 받고 있는 이제 컬린이고요. 자, 외조부는 비주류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은퇴할 때까지, 죽기 전까지도 뭐 최고 정상의 자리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던 자, 엉클모입니다. 자, 엉클모가 뭐 비주류라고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뭐 비주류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뭐 지금은 삼 대 주류 혈통이 바뀌었지만, 자, 제가 처음에 뭐 혈통을 배울 때는 이제 삼 대 주류 혈통은 노던 댄서, 자, 네이티브 댄서, 나스룰러 뭐 이렇게 배웠거든요. 자, 엉크, 엉클모는 뭐 나스룰러계라고 볼 수 있는데, 뭐 지금 이제 혈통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제 나스룰러가 뭐 고대 화석 뭐 요런 느낌이지만, 뭐 저한테는 엄연히 자, 세계 삼 대 뭐 주류 혈통 같은 시순말입니다. 자, 켄터키 더비 하면 이제 dosage가 유명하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dosage 수치가 있는데, 디아이가 사 점 영이 넘으면 이제 켄터키 더비 이제 우승을 못 한다고 하는데, 자, 저널리즘의 이제 디아이는 자, 삼 점 오칠, 자, 사 점 영이 안 넘어요. 저널리즘 이제 경주 뛴 거 한번 볼게요. 자, 데뷔전은 육화롱, 자, 천이백 미터죠. 천이백, 천이백 미터 뛰어서 이제 삼 착을 했고, 자, 지금 내리 사 연승 중입니다. 자, 가장 최근 뛰었던 산타 애니타 더비 한번 볼게요. 자, 일 번 게이트고요. 이제 발주는 잘 나왔는데 뭐 서두르진 않아요. 자, 일부러 이제 선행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선행을 안 가고 이제 선행마 이제 바로 뒤에서 따라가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저널리즘 이제 배당률 보이시나요?
자, 일 대 일. 자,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지금 일 점 영 배인데, 자, 현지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말은 확실한 것 같다. 자, 각질을 보시면 이제 선행말하기보다는 뭐 선취입형 각질 같습니다. 자, 삼 코너 중반부터 스퍼트를 시작해서 자, 바이에자를 자, 끝까지 자, 쫓아가서 자, 근성으로 이기고 자, 우승하는 자, 저널리즘의 경주 모습 자, 보실 수 있습니다. 켄터키 더비도 마찬가지예요. 인기 일 위마가 실제로 우승하는 경우는 많지가 않습니다. 자, 생각해보세요. 잘 뛴다는 말이, 말들이 치열한 예선전을 거쳐서 자, 이십 마리로 추려진 경주인데, 자, 보신 대로 이제 저널리즘, 저널리즘의 경주력이 뭐 시크리테리엇이나 뭐 플라이트 라인 뭐 요런 말들처럼 후착말을 압도하는 뭐 그런 경주력은 분명히 아니죠. 자, 인기도와는, 인기도와 별개로 누구라도 자, 우승의 가능성은 열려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미국 최고의 경마대회 켄터키 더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좋은 하루 보내시고 고품격 경마방송 허필 경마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